안녕하세요. 저는 서대전 초등학교 교사 유남영입니다. 에이아이 융합교육과 환경교육에 관심이 있어 여러 수업 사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 경험을 선생님들과 함께 나누어 보고자 이 영상 자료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다루어 볼 도구는 퀴즈 도구입니다. 어, 퀴즈 도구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교실에서 유용하고 아이들도 좋아하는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어, 첫 번째로 블루킷, 두 번째로 김킷, 세 번째로는 예전엔 퀴지즈라고 불렸던 웨이그라운드입니다. 그럼 이 각자의 기능을 한번 실제로 살펴볼까요? 저는 지금 블루킷 사이트에 접속해 있습니다. 어, 처음에 접속하실 때는 구글 계정으로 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들어오면 제가 만든 세트들이 있는데요. 꼭 제가 만들지 않아도 가능은 합니다. 여기 Discover 누르시면 다른 선생님들께서 만들어 두신 걸 활용할 수도 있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제 수업에 필요한 부분을 재구성해서 만드는 걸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먼저 멸종위기동물 퀴즈 같은 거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구성을 해놓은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그러면 이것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만들고 타이핑을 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퀴즈를 추가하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요. 물론 제가 이렇게 쓸 수도 있지만 여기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로 업로드를 할 수도 있어요. 그러면 스프레드시트로 업로드를 할 때 쉽게 할 수 있을, 어떻게 해야 쉽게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해보았는데 이제 저는 여기서 에이아이의 도움을 받기로 합니다. 그럼 이제 에이아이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생성형 에이아이 도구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저는 지금 제미나이를 불러왔습니다. 제미나이에게 어떤 프롬프트를 줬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나는 초등학교 삼 학년을 가르치는 교사야. 먼저 역할을 줬습니다. 두 번째, 학생들에게 환경교육을 실시하기 위해 멸종위기 동물에 대해 가르칠 자료를 만들려고 해. 과제를 내줬습니다. 학생 수준에 적절한 멸종위기 동물과 관련된 퀴즈를 열다섯 문제 스프레드시트에 만들어줘. 질문은 B열, 정답은 C열, 그럴듯한 오답은 D, E, F열에 만들어줘. 과제에 대한 구체적인 조건을 제시해 주었습니다. 이렇게 열을 지정해 준 것은 이게 블루킷에서 요구하는 퀴즈 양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제미나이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습니다. 그러면 제가 해야 할 일은 이제 먼저 복사 붙여넣기를 하기 전에 틀린 내용이 없는지 또는 너무 쉬운 내용이 없는지 한번 살펴보는 것입니다. 고칠 부분이 있으면 다시 요청을 해도 되고 아니면 아주 작은 부분이라면 제가 직접 수정을 하면 되겠죠. 제가 이렇게 열다섯 문제를 내주었습니다. 그러면 얘를 시트로 내보내 보겠습니다.
제미나이는 구글 도구와 연동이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스프레드시트로 바로 연결이 되었어요. 그래서 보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만약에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이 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흔한 동물이 너무 쉽다 하면은 뭐 위기동물, 뭐 멸종한 동물 이런 식으로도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다면 이제 이걸 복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사한 형태에서 블루킷으로 넘어가서 완성을 한번 해볼까요? 퀴즈를 만들 때는 Creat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 다 선생님들이 커버 이미지, 뭐 묘사 다 추가하실 수 있는데 저는 꼭 필요한 것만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미나이로 만든 멸종위기 동물 퀴즈라는 제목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선택해야 할 것은 우리가 무슨 방법으로 만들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우린 이 중에 씨에스브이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런 버튼이 나오는데요. 어, 카피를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스프레드시트 사본을 만들어서 만드는 방식이 나오고요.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다운로드된 파일 위에 만드는 방식이 나옵니다. 그러면 저는 일단 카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우리가 만들었던 그 퀴즈를 그대로 복사를 해올 거고요. 아까 우리가 정답은 다 일로 넣어달라고 했기 때문에 정답은 전부 다 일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얘를 다운로드해서 넣기만 하면 끝나는데요. 업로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음, 만드는데 약 삼 분에서 오 분의 시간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블루킷이 강력한 이유는 이 간단한 퀴즈를 아이들이 정말 너무너무너무 좋아하기 때문인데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요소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일단 여기에 경쟁 요소도 들어가 있고 반복 요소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반복 요소는 제가 이렇게 열다섯 문제를 냈다고 열다섯 문제를 풀고 끝나는 게 아니라 같은 문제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이 퀴즈를 하면서 배워서 다음에는 맞힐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저도 이 제미나이로 만들고 하는데 얼마 안 걸리고 쉽게 만들고 해서 큰 효과를 기대하지는 않았지만 이 반복이 굉장히 아이들에게는 효과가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블루킷으로 만든 퀴즈를 조사학습에서 쓰기도 하고요. 아니면 아이들이 그날 수업에서 배운 내용을 꼭 기억해야 할 때 쓰기도 합니다. 그럼 이거 한번 플레이하는 장면을 선생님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만든 퀴즈가 여기 보이죠? 그럼 이걸 한번 아이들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스트를 누르시면 이제 게임 설정이 나와요. 여기에 이렇게 많은 게임들을 해볼 수 있는데 이제 아무래도 애들이 가장 좋아하는 건 이 골드 퀘스트입니다. 이건 어떤 거냐면 아이들이 문제를 맞추면 이 상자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데 이 상자 안에는 금이 들어있기도 하고 아니면 다른 친구들의 걸 뺏어올 수 있는 기회가 들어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 찬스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더 열심히 맞추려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한번 호스트를 해보면 이런 걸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시간으로 주는 편입니다. 어, 그래야 아이들이 끝까지 또 열심히 하는 것들이 있어서 칠 분 주면은 애들 엄청 집중해서 합니다. 어, 좀 더 하고 싶어 하는 애들도 있고, 근데 이거는 만약에 선생님들이 수업 끝날 때 쓰시면 오 분으로 하셔도 되고 삼 분은 좀 짧은 감이 있기는 합니다. 그러면 더 짧은 문제 개수가 적은 퀴즈를 하시면 되겠죠? 근데 어쨌든 열다섯 문제니까 칠 분이 적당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체크를 기본으로 저는 해놓고 하는 편인데 어, 선생님들도 이 설정을 바꿔가면서 한번 해보시면 뭐 여러 가지 퀴즈를 맞춤형으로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 한번 쭉 보신 다음에 호스트 우리가 제미나이와 블루킷을 이용해서 퀴즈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하, 너무 귀찮다, 이 왔다 갔다 하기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블루킷은 이 요구하는 양식이 있기 때문에 번거롭지만 그런 절차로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쉬운 퀴즈 툴을 하나 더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챗지피티 화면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프롬프트를 한번 줘보겠습니다. 너는 초등학교 삼 학년 교사고 이런 걸 출제할 거고 학생 수준에 맞게 김킷 양식에 맞게 파일로 만들어줘. 한번 이 프롬프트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씨에스브이 파일을 만들어줬어요. 그럼 저는 이제 이거를 다운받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김킷으로 한번 이동을 해볼까요? 자, 김킷에 업로드 파일을 누르고 방금 다운받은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이 파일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드-, 그대로 들어간 걸 볼 수 있어요. 훨씬 간단하긴 합니다.
물론 내용은 선생님이 실제로 하기 전에 한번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 퀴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테스트 퀴즈를 그러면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아, 저는 김킷보다 블루킷을 좀 더 선호하는 이유는 김킷이 조금 더 어, 게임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엄청 좋아하기는 하는데 저는 너무 이렇게 게임같이 하면 오히려 흥미가 학습 초점에서 조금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는 블루킷을 선호하는 편인데 김킷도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합니다. 더 아기자기하고 귀엽기도 하고요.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선생님들이 다 정하시는 건데 저는 뭐 사 분으로 한번 해볼까요? 개인적으로 애들한테 시간을 너무 많이 주는 것도 이게 게임이 루즈해지기 때문에 처음엔 좀 빡빡하게 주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교사가 이렇게 게임을 세팅해놓고 나면 이제 아이들이 여기로 이제 들어오도록 하는 링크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 링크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대기 화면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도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엄청 빨리 들어오려고 <laughs> 하는 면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늦게 들어오고 뒤늦게 들어오고 이런 애들은 확실히 줄일 수가 있어요. 교사 화면에서 스타트를 눌러주면 이제 퀴즈 화면으로 아이들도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블루킷과 김킷으로 퀴즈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제 퀴즈는 어, 교사도 만들기 편하면서 아이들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수업 도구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하나를 같이 보도록, 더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퀴지즈라고 불리던 게 지금 웨이그라운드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이 웨이그라운드에는 에이아이로 퀴즈 만들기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스들을 퀴즈로 만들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소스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생 환경교육을 검색했더니 이런 영상이 나와서 링크를 한번 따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이그라운드에 이렇게 링크를 넣고 설정을 만져줍니다. 대화형 비디오 퀴즈로 만들면 아이들이 비디오 보면서 퀴즈 풀긴 좋겠지만 저는 퀴즈만 풀게 할 거라 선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퀴즈 통해서 만들 수도 있지만 꼭 퀴즈가 아니더라도 에이아이가 퀴즈를 만들도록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한번 기다리는 동안 만들어 볼까 합니다. 물론 챗지피티도 되고 다 되는데 저는 제미나이가 익숙하기 때문에 제미나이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미나이에게 프롬프트를 이렇게 주려고 해요. 어, 먼저 관련이 있는 구글 도구인 유튜브를 선택해주고 학생 수준을 정해주고 이런 영상 콘텐츠를 추천해달라. 그랬더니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의 영상을 추천해 주었습니다. 이 중에 마침 우리가 방금 골랐던 이 호기심 딱지 영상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링크를 그대로 복사해서 이 링크와 관련된 퀴즈를 만들어 달라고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제미나이 내의 퀴즈 어플로 이렇게 만들어지는데요. 학생들에게 이 링크 자체를 공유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간단히 다 같이 전자칠판에 띄워놓고 풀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방금 우리가 다루었던 퀴즈 툴들보다는 좀 간단하게 만들어진 퀴즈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거 정리 퀴즈로 그냥 같이 한 번씩 풀어볼 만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생성형 에이아이가 만-, 에이아이가 만들었기 때문에 이게 오류가 없는지 한번 꼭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공개 링크 복사해서 뭐 패들렛이든 어디든 붙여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사이에 웨이그라운드 퀴즈가 다 완성이 됐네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오류가 없는지 반드시 확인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게시를 눌러보겠습니다. 이게 무료는 만들 수 있는 퀴즈 개수에 제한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무료 쓰시는 분들은 한번 관리하시면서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방식은 아까 만들었던 퀴즈들과 똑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보면은 좀 헷갈리게 선택할 게 많아요. 그래서 다 건너뛰기 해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보니까 지금 문항 개수가 여덟 개라 미스터리 피크가 불가능하고, 그래서 클래식 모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모드도 눌러보시면은 이제 설명이 하나씩 나와요. 그래서 각 학급의 상황에 맞게 맞춤형으로 선택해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일단 기본으로 두고 한번 시작을 해볼까 하는데, 설명은 저런 부분 눌러보시면 다 나오니까 한 번씩 보시고, 아까 봤던 퀴즈 툴들과 비슷한 준비 화면이 나오죠. 이걸 전자칠판에 띄워놓고 학생들에게는 저 링크를 복사해서 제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퀴지즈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의 친구 에이아이를 활용해 환경 수업을 손쉽게 뚝딱 만들어 보았습니다. 선생님들께서 다양한 수업을 만들고 실행해 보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실습에서 만든 자료들은 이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